일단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하나 전해드리죠.
네. 네.
여론조사.
아, 저 오늘 오늘 아침에 스트레이트 뉴스라고 하는 매체가 조원 씨엔아이 조사를 인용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네. 네.
지금 이제 차기 대권을 누가 잡을 것이냐 관심이 많은데 이재명 대표가 지금 뭐 각종 적합도 조사에서 항상 일 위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와 국민의힘 후보 아직 미정, 미정이가 누가?
미정이. 미정이를 지금 붙여놓으니까 결과가 다른 게 나왔다. 이게 지금 핵심 사안입니다.
이재명이 졌습니다.
미정이한테 이재명이 진 거예요.
예, 이재명
미정이가 누구냐. 저 보십시오.
아,
저 미지의 국힘 후보. 국힘 후보는 누구냐가 없어 지금.
안 달아졌죠.
예, 이름을 넣지 않고 당신은 이재명 그 민주당 후보가 될 게 틀림없는 사람을 찍겠습니까?
모르죠. 예.
아니면은 국힘의 미정이를 찍겠습니까?
네.
미정, 정하지 않았다.
자, 스트레이트 뉴스가 여론조사 기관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해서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사흘 동안 이천사 명을 대상으로 이대, 차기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와 국민의힘 후보 중 누구에게 투표할 것인가요?를 물었습니다.
네.
그랬더니 나는 국민의힘 후보를 찍겠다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이재명 대표를 찍겠다가 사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가상의 국민의힘 후보가 현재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거의 굳은 자죠. 이재명 대표보다 오차 범위 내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근데 저 얘기는 결국 뭐냐.
야, 네,
사십칠 퍼센트가 나는 무조건 이재명은 안 된다고 생각해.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는 좀 이런 설문조사를, 예, 저 이런 설문조사 처음 봤거든요.
어, 우리, 우리 영님도 그렇게 올려주셨네요. 네. 네.
왜냐하면 저희는 그 맨날 보는 게 이 스트레이트 뉴스가 이번에 이런 조사도 했어요. 차기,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 조사도 했어요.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도 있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사십 점 사 퍼센트 같은 조사에서 김문수 이십 점 사 퍼센트, 오세훈 팔 퍼센트, 한동훈 육 퍼센트, 홍준표 오 퍼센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꾸 뉴스가 나가요.
네.
그럼 사람들은 전부 다 아, 다음은 이재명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여론조사 전문가들 오늘 아침 저도 들었는데 잠깐 얘기하면은 저거는 여론조사인데 실제 선거에서 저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재명이 대세구나. 네.
실제 서, 선거에 그렇죠.
음, 그렇죠. 선거에는 한 명만 나오는 거죠.
김문수, 오세훈, 한동훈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양당 구도가 우리나라 이미 거의 고착화된 상태에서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해외에서는 이런 식의 여론조사는 보기 드물다.
뭐 두 명이 나올 수도 있죠. 예, 예. 그렇죠.
오히려 일 대 일로 묻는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이재명, 김문수, 이재명, 오세훈.
지금 일 대 다자구도로 여론조사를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그렇게 안 한다.
예, 맞습니다.
일 대 일 이재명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대 홍준표, 이재명 대 한동훈, 이재명 대 오세훈, 이재명 대 김문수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묻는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묻는 것이 실제 어떤 선거가 벌어졌을 때의 상황을 오히려 더 반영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이번에 조원 씨엔아이와 스트레이트 뉴스는 여기서 한 번 더 가가지고 이재명 대표는 굳은 자고 국민의 후보는 아직 모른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렇지만 가상적으로 국민의힘 후보가 누구 될지 모르지만 그 둘이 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여기도 좀 이례적이긴 하지만 물어본 거예요.
네.
그런데 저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질문 문항 갖고 민주당에서 시비가 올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질문 문항이 이거잖아. 지금 질문 문항이 차기 대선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국민의힘 후보 중 누구한테 투표할 건가요? 라고 물었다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문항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금 국민의힘 미정이한테 지는 걸로 나오면 빡칠 거 아닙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이런 거 갖고 꾸준히 민주당 측에서 항의하고 뭐 이런 조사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게 심지어 어디서도 나왔냐 하면은 이른바 명태균의 녹취록 지금 계속 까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옷, <laughs> 예. 그러네요. 네. 예.
어, 검찰에서 지금 이재명의 녹취, 저 명태균의 녹취록을 까는 이유는 정확합니다. 아, 지금 여론 지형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여론들이 커지면서 한쪽에서는 야 이거 큰일 났네 빨리빨리 어떻게 좀 가라앉혀야지라는 것들 때문에 지금 검찰에서는 계속 지금 어, 저 명태균 김건희 여사 관련 이런 썰들을 계속 지금 풀어내고 있잖아요.
예. 음, 네. 정. 예.
녹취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녹취들 속에서도 문장을 잘 보고 있으면은 김건희 여사가 뭐, 뭐 문제 있는 여론조사를 의뢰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사에서조차도 저쪽에서 어, 우리 후보가 유리하게 나온 여론조사를 못하게 하고 이러는데 뭐 이런 워딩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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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지시켰다. 즉 저쪽이라는 게 뭡니까? 이재명 대표 측이나 민주당 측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서 미뤄보면은 이런 여론조사가 나오고 나면은 이런 여론조사에 대해서 각 당이 굉장히 이제 어, 일종의 뭐 압박을 하고 있다.
예. 예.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저게 나와서 뭐 저게 이제 상당히 뭐 방금 그렇게 하시니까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겠는데, 저는 다자 대결, 아, 예.
아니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다자 대결은 좀 볼 때 우리가 각종 여론조사나 이런 걸 볼 때 다자 대결 결과를 가지고서 그걸 마치 인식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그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실, 실제로 여론조사가 이거는 뭐 김어준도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여론조사를 계속 반복하면은 사람들이 선거 결과가 그렇게 될 거라고 믿게 된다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왜 민주당 후보는 압도적인 이재명 한 명에다가 국민의힘 후보를 여러 명 붙여가지고 마치 이 그 이, 이길 수 없는 경기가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것처럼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지 모르겠다.
네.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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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그래서 아마도 저 조원 씨엔아이도 한번 설문 문항을 바꿔봤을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재밌는 시도예요. 네.
국민의힘의 그 아까 누구라 그랬었죠? 미, 미정이?
미정이.
예, 앞으로 저희는 미정이 조사를 지, 가끔씩 해서 <laughs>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인식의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미정이 조사를 지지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김병주 어, 민주당 의원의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이제 김계리 변호사가 어저께 정말 야무지게 했던 얘기들을 저희가 딱 보기 쉽게 여러 가지 정리를 잘 해놔 드렸는데요.
예. 어, 네.
그거 좀 이따 보여드리고 먼저 김병주 의원 사진 먼저 눈을 상큼하게 해야 됩니까?
아, 이걸 어떻게 되면 이걸 이걸 저게 이제 오늘 이십 어제 이십일 화요일 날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최종 변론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쩝니까? 저거 지금 뭡니까? 네. 네. 네.
그걸 앞두고 지난 주말에 이른바 민주당 지지자들이 저기 뒤에 경복궁 보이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경복궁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근처에 모여가지고 집회를 했는데 아니 저 자체도 참혹한데 사형하라.
네.
누구를 사형하라는 얘기입니까?
감옥도 아깝다.
윤석열 참수.
참수.
근데 저걸 김병주 의원이 저걸 가서 저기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아무리 탄핵당한 대통령이지만 그 탄핵 심판 앞두고 있는데 그 재판소 앞에서 저거는 정말로 정말 그 어마어마한 선동이고 저 사람들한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라고 이런 시, 국회의원이고 정치인이라면은 아이고 이런 구호는 좀 자제해 주십시오.
네. 음, 그렇죠. 네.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가서 저렇게 오히려 막 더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불찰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삼십 명이 한꺼번에 몰려들어서 지지자들이 사진을 찍자고 했다. 적힌 글자를 못 본 상태에서 사진을 찍은 것이다.
아, 에?
저분은 시력이 얼마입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안질환이 있는 거 아닙니까?
저 안 보인다고요?
네, 저 지금 병원 가보셔야 돼요.
아, 김 <laughs>
저렇게 크게 써 있는 거를 자기가 지금 들고 있는데 최소한 저걸 본인이 만들어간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누가 주, 줬을 거 아닙니까?
네. 안,
준 거를 받았으면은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야, 궁색한 변명이 이를 데가 없습니다.
저희 반론은 그래도 해드렸습니다.
네. 네.
김병주 장군, 전직 사성 장군은 안 보인다고 했습니다.
네.
근데 그럼 저분이 저 정도로 시력이 떨어지는데 저분이 그 곽종근 특전사령관과 했던 유튜브 인터뷰가 뭐 또 유력한 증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눈도 잘 어둡고 귀도 어두운 분인데 어떻게 그건 또 했을까요? 참.
그렇게 저런 글자는 안 들리고 안 보이고.
<laughs> 아, 예.
어? 자기가 유튜브 갖고 들어와서 군인들하고 얘기할 땐 또 잘 들리고 잘 보이나 보죠?
곽종훈 선택적 어, 초능력인가?
그러니까 선, 초능력이네.
선택적으로 이 시력과 청력이 좋아지는 분인가 보죠.
그렇죠. 저렇게 지금 좌파에서 저렇게 극단적인 용어를 많이 쓰고 있잖아요.
예. 예.
저거는 극좌예요.
진짜 얘기해야 돼요.
저 극좌예요. 왜, 왜 도대체 한남동에서 시위하는 분들을 갖고 극우라고 저는 얘기하는지 정말 모르겠거든요.
진짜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냥 극, 극, 극 잘하고 극좌보다도 더 좀 더 나쁜 용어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그렇죠. 그런데 왜, 아니 저는 정말 우파가 참 비겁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그렇게 잘났나 싶은 게 언론에서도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만 지는 정상이고 지랑 다른 주장을 하면 극우야.
음. 네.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패턴은 좌파가 우파를 공격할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파 내에서도, 우파 내에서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어쨌든 극우라는 프레임 씌우기에 매번 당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에 한남동 관저에서 집회도 해봤고 그리고 지금 뭐 세이브 코리아 집회라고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모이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본다면은 어떤 우파 성향의 보수 지지자들이 과거에 느끼지 못했던 어떤 자신들의 힘, 효능감, 그리고 아, 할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갖게 됐는데 그렇게 되자마자 바로 극우 프레임이 들어옵니다.
네. 네. 예. 네.
지금 계속 극우라고 해요.
그렇죠.
뭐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근데 극우 프레임을, 극우 프레임을 같이 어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우파 내에서도 있다.
저는 솔직히 한동훈 장관도 대통령이 극우 유튜버들 뭐 그런 방송을 보면서 뭐 하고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한 것도 저는 아직도 또렷이 기억나는데요.
네, 무슨 말씀이신지.
예. 저 국민의힘 정치인들 중에서 말입니다. 혹은 국민의힘 관련된 정치인들 중에서 의원들도 그렇고 어, 자기랑 다른 주장, 좀 격한 주장, 좀 더 나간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극우라고 얘기들을 해요.
네.
심지어 제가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김문수는 어떤 정치인처럼 느껴집니까?
네.
라고 한 삼십 대 젊은 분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네. 예.
전문직이에요.
예.
기자는 아닙니다. 그랬더니 어, 그분은 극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그렇군요.
어.
그러면 그분의 주장이 어디가 극우예요? 한번 얘기를 좀 해봐 주실래요? 라고 물어봤어.
하면 모르죠.
그랬더니 그거는 모르겠고 극우 시위대가 좋아한다 그래서 나는 극우라고 알고 있다.
어.
그래서 극우 시위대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 그러니까 이제 한남동 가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극우다. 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다소 어, 아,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특정인에 대한 극우 정치인이다라고 하는 얘기들은 실제로는 팩트에 의해서 순식간에 반박이 가능하겠구나 하는 느낌도 좀 들었어요.
예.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극우라고 할 만한 성향들이 없고 좀 방금 저런 식의 극좌적인, 그러니까 극좌, 극단적인 표현이라고 했죠. 극단, 극우라고 할 만한 극단적인 표현도 쓰지도 않아요.
네.
오히려 저런 극단성은 좌파 집회에서 더 많이 나타나거든요.
당연하죠.
그래서 그 극단성이나 이 되게 끔찍함 보면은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사람을 동물에다 비유하잖아요. 그리고 뭐 이찍이라 그러고 뭐 내란견.
아이고, 그 무슨 김건희 여사 관련한 그 더러운 말은 뭐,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도 지적해야 돼요. 내란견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예, 그 제가 사회 사 그렇습니다.
아, 내란견, 내란개다?
사회 심리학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어떤 사람을 동물이나 어떤 사물로 멸칭을 만드는 사람들의 정치적 심리는 뭐냐면은 죽여도 된다는 뜻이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게 사형하라, 참수하라 구호가 거기에 이어서 나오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정말로 가장 나쁜 정치가 저런 어떤 동물이나 사물로 만들고 극자 그 극단적인 혐오의 언어를 쓰는 거.
그렇죠. 네. 네.
그거 그게 바로 지금 오히려 국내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저런 걸 보여준다는 증거를 김병주 의원이 몸소 실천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사진 한 번 더 보여주십시오.
네.
극좌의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김병주 의원이 큰일 했네요.
그렇죠.
실체를 드러냈네.
극좌의 실체를 보여줬잖아요.
네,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극좌의 어, 실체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사형하라. 감옥도 아깝다. 윤석열 참수.
네.
저런 주장이 지금 극좌입니다.
지금 사실 저기 한남동 집회나 지금 세이브 코리아 집회에서 저런 주장 나온 거 본 적이 없어요.
맞습니다.